오늘은 지금 어떤 빌드를 하고 계시던 초반에는 무조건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느끼게 되는 백결의 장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열심히 매핑해서 겨우 일 결, 이 결 먹고 있는데 거래소에 가봤을 때 몇백 결, 몇천 결 하는 아이템을 봤을 때의 그 느낌. 내 캐릭이 아직 세지가 않아서 팔 단계를 못 가고 있는데 세지기 위해 필요한 아이템이 몇백 결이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돈을 모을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쉬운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시면 적어도 시간당 오에서 십 결, 매핑이 빠른 캐릭이라면 그 이상을 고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다섯 시간을 테스트해서 돌려본 결과 이속이 느린 모토 캐릭으로도 다섯 시간에 백 결 이상이 걸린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하나씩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빌드 업그레이드 단계는 총 다섯 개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챕터를 진행하는 단계가 있고요. 여기서는 사실상 떨어진 아이템만 주워서 진행하셔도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드는 돈은 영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 계에 진입하셔서 요 칠 단계까지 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사실 이 칠 단계까지 오기 전 이 앞에 단계들은 그닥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어, 빌드가 좀 괜찮다면 한 십 결, 많이 잡아야 한 오십 결 이하로 해서 칠 단계 매핑을 진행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는데 필요한 제 빌드 내용은 이미 올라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칠 단계에서 만 개의 주인을 잡는 내용과 칠 단계의 선장을 잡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칠 단계 매핑보다 살짝 어렵긴 하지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여기서도 저렴하게 간다면 한 십 결 정도의 세팅이 가능하고요. 뭐 많이 들어야 한 오십 결 정도면 이제 칠 단계 만 개의 주인과 칠 단계 선장을 잡는 내용을 진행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은 드디어 팔 단계 내용입니다. 팔 단계를 진입해서 매핑을 진행하는 데는 사실상 조금 더, 어, 이제 딜과 생존을 챙겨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넉넉하게 잡아도 한 백 결 정도면은 팔 단계를 매핑을 진행하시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시고요. 근데 사실상 팔 단계 진행이 가능하더라도 팔 단계를 진행할 만한 그런 beacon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조건이 되더라도 바로 가시는 거는 그닥 권장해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오 단계는 팔 단계를 해놓은 상태에서 팔 단계에 이제 팔만 개를 잡는 내용과 팔 단계의 선장을 잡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여기서는 이제 돈이 갑자기 크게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 내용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제가 세팅을 해봤을 때 최소 이백 결, 뭐 많게는 오백 결, 천 결 이상의 돈이 들어가는 빌드들이 대부분이고요. 이 내용을 진행하시는데 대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백 결의 장벽을 느끼게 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장벽을 느끼기 전에 요 칠 단계에서 충분히 돈을 벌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칠 단계에서 어떻게 매핑을 해야 시간당 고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그 부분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설명드릴 내용의 핵심은 이번 시즌 컨텐츠인 공허의 바다 마지막 항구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것들을 해서 이제 선장을 불러내서 잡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여기서 나오는 보상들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원래 이 게임의 장점인 페르소나 카드가 약간 죽어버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고정적인 수입이 계속 발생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수입을 가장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이것만 하는 내용으로 해서 매핑이 진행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진행하실 때 가장 주의하실 부분은 기묘한 암호와 화폐 암호, 요 두 가지를 중심으로 가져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묘한 암호에서는 불꽃 연료가 확률적으로 승급, 이 내용을 중점적으로 찍어주시고요. 불꽃 연료가 확률로 두 배 라는 내용을 찍어주시면 좋고, 그것도 없다면 엠버가 확률로 승급, 요 내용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화폐 암호에서는 불꽃 연료가 추가로 드랍된다는 내용이 체감상 가장 좋았습니다. 고정적으로 불꽃 연료가 일단 깔리기 때문에 이 내용이 나온다면 무조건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드랍 아이템 중 불꽃 연료 출현 확률을 높여주는, 그 다음에 그것도 없다면 레어 장비가 불꽃 연료로 변경된다는 내용, 요 내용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여섯 개만 찍어주시면 선장을 한번 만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선장을 잡은 이후에 상자를 열어서 여러 가지 보상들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대로만 찍는다면 최소 한 개에서 두 개의 결정, 많다면 네 개, 일곱 개까지의 결정들도 충분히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칠 단계 내용으로 말씀드려서 얻을 수 있는 보상들이고요. 만약에 팔 단계를 진행을 하신다면 동일한 내용으로 진행하셨을 때 훨씬 더 많은 보상을 얻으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어떤 거냐면, 이 보상을 최대한 많이 먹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맵들을 빠르게 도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빠르게 돌 수 있는 맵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맵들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다섯 개 지역의 추천 맵들을 정리해 드릴 텐데, 이 다섯 개 지역의 추천 맵들을 정리해 드리는 기준은 일단 동선이 짧고 특별히 갈림길이 없으면서 보스까지의 거리가 짧아서 맵 진입부터 보스 잡는데 이에서 삼 분 내로 컷할 수 있는 그런 맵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기준이긴 하지만 제가 어저께 이 육십 개의 맵들을 최대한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체감상 했던 내용이랑 사실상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얼어붙은 심연 지역부터 추천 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추천드릴 맵은 용이 잠든 고원입니다. 요 맵이 굉장히 동선이 짧기 때문에 이 맵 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암흑의 왕정이랑 정의의 벽도 꽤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맵, 이 세 개의 맵이 얼어붙은 심연에서 추천드릴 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끓어오르는 화염의 바다를 한번 보면 이쪽은 추천드릴 맵들이 꽤 많습니다. 용의 황야도 괜찮고요. 죽음의 광장, 산의 마음, 용의 잠든 협곡, 이렇게 네 개, 어, 굉장히 동선이 짧고 괜찮기 때문에 요거 주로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두 개도 괜찮습니다. 캄캄한 고원이랑 뒤틀린 골짜기, 요 두 개도 짧아서 사실상 화염의 바다는 선택지가 많지만 대신 보스를 잡을 때 패턴이 있기 때문에 보스를 잡을 때 시간을 좀 깎아먹고 대신 여러 가지 맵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페르소나 카드를 활용하기 좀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강철의 용광로를 한번 보면 이쪽에서는 슬픈 가락의 장벽, 요 맵이 동선이 좀 짧기 때문에 좋고요. 그 다음에는 참의 성전이랑 헤일로의 성전, 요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장벽이랑 성전 두 개, 이 두 개의 맵이 동선이 짧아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번째 천둥의 폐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둥의 폐허에서는 짧은 맵이 딱 두 개 있습니다. 재앙의 불하고 캄캄한 광장, 요 두 개가 동선이 좀 짧습니다. 캄캄한 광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동선이 굉장히 짧아서 제가 좋아하는 맵 중 하나인데 요 두 개의 맵을 위주로 해서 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암흑의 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흑의 땅에서도 추천드릴 맵이 딱 두 개 있습니다. 이 혼탁한 정글하고 축원의 성전입니다. 요 혼탁한 정글, 축원의 성전, 이렇게 두 개의 맵 위주로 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맵들은 굉장히 동선이 짧기 때문에 페르소나 카드를 활용하실 수 있다면 적당히 활용하면서 최대한 집중적으로 해당 맵을 계속 반복해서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추천 맵들을 쭉 돌면서 실제로 수익이 어떻게 가져가지는지 그 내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장 보상으로 상당한 결정을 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 수익으로는 거래소에 물품을 판매를 해서 가져가시는 부분이 생각보다 쏠쏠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고정적으로 가져가시는 수입으로는 오 단계 비콘을 대부분 이 결정에 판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고정적으로 나오면 다 이 결정에 판매를 해주시고요. 아직까지는 팔 단계를 돌아서 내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안 된다라는 조건이기 때문에 요걸 판매를 하시는 거고, 만약에 내가 팔 단계를 도실 수 있다면 요거는 직접 사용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를 잡을 때마다 얻게 되는 최초의 시작도 무조건 일 결정에 팔립니다. 하나의 일 결정, 뭐 세 개는 삼 결정, 이런 식으로 고정적으로 무조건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해서 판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쏠쏠하게 나옵니다. 요것도 간간히 나오는데 하나의 삼 결정 판매가 되니까 쭉 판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기억의 파편들도 계속 판매를 해주시면 되고, 용자의 증표도 종종 나오는데 요게 일 단계를 판매하는 것보다 제 체감상은 삼 단계까지 올리는 건 그닥 어렵지 않으니까 일 단계를 주어서 삼 단계까지 올리면, 어, 사 결정에, 어, 고정적으로 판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찍어보시면 계속 이렇게 수익이 들어오죠. 그리고, 어, 요 나침판도 꽤 생각보다 가격이 꽤 비싼 것들이 많습니다. 특히 요즘 기계의 신이 좀 핫하다 보니까 기계의 신이 출연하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칠 결정에 올리자마자 바로바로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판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자료에는 안 남아 있는데 엠버들도 가격이 좀 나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뭐 두 개의 일 결정 이상 되는 엠버들은 일단 판매를 해서 이제 수익을 챙기시고 나중에 필요할 때 그때 다시 어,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래소를 통해서 내 진열대 물건들을 올려놓고 판매하시는 내용, 요 내용까지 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만 그대로 따라하셔도 시간당 아무리 못해도 오 결정 이상, 뭐 십 결정 이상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물론 저는 이제 페르소나 카드를 어떻게 사용할 줄 알다 보니까 페르소나 카드를 조금 더 활용한 부분들이 있지만 거기서 얻은 소득은 그닥 크지 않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선장의 보상이라든지 아니면 잡다한 아이템을 판매하면서 얻게 되는 그런 것들이 주 수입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말 나온 김에 페르소나 카드를 어떻게 섞을 수 있는지 그것도 간단하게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게임의 가장 핵심 중 하나는 바로 이 페르소나 카드 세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페르소나 카드와 여기 이제 혼란 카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 방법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이게 이제 이 게임을 즐기는 재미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 내용만 해도 영상을 굉장히 길게 설명드려야 될 내용이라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간단하게 몇 가지 콤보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만약에 제가 말씀드리는 카드가 없다면 계속해서 오 티어 이상, 칠 티어 이상을 매핑하시다 보면은 이제 다 얻게 되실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건 기민, 기민을 통해서 레어 장비가 연료로 불꽃으로 변경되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육 옵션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기민, 호탕함, 콤보 요건 기본적으로 깔아놓고 나머지 매핑을 진행하시면 간간히 결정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비슷한 내용으로 열정을 해주시면 일단 엠버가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그 엠버를 뻥튀기 시켜주는 내용, 요걸로 해서 열정 관용 콤보로 가져가시는 것도 일단 다른 매핑을 진행하실 때 엠버를 추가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엠버 같은 경우에는 혼란 카드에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혼란 카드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엠버 관련 카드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처럼 엠버가 일단 떨어지도록 만들어 놓은 이후에 이런 것들이 있다면 찍어주시면 신비한 엠버를 추가로 얻어가실 수 있는 내용이라서 이런 것들도 활용해 주시면 꽤 괜찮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천해 드릴 만한 내용은 어, 여전히 핫한 이 검은 물결, 이 침식 관련 카드들입니다. 이 침식 관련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고정 수입으로 뭔가 발생하진 않지만 한 번 터지면 대박으로 여러 가지 결정이 한 번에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거 나와주면 가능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즘 핫한 요 기계신하고 힘의 신 이런 것들도 활용해 주시면 여러 가지 짜잘한 소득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분들이 의외로 활용 안 하시는 것 중 하나가 요 각성 카드입니다. 이 각성 카드가 나왔을 때 사용을 해주시면 현재 깔려져 있는 여러 장의 카드들 중에 한 장 또는 두 장이 랜덤하게 이제 각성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걸로 인해서 굉장히 큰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각성 카드는 나오면 가능한 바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초보분들이 맨 처음에 겪게 되는 백 결의 장벽을 넘어서는 데 필요한 여러가지 내용들을 쭉 설명해 드렸고요. 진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뭐 시간당 아무리 적어도 오 결 이상 그리고 십 결 이상 쭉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으로 해서 초반 세팅을 하시고 이제 팔 단계 이후에 여러가지 컨텐츠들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궁금하거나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여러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시면 그 댓글 내용에 따라서 제가 다음 토치 내용을 어떻게 준비할지 참고하는 자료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